저는 원래 플로리다에 한 십육 년 있었고 여기에는 지금 구 년, 만 구 년을 지내가고 있어요. 근데 이름은 심원섭이고요. 근데 이렇게 <laughs> 재밌고 좋은 데는 <laughs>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
당신 이름.
네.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아, 칠 일째 나왔나요? 계속, 예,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나왔어요. 네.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네. 제가 건강에 아, 이상이 없는 한, 네.
조이너스 데이케어에서는 평소에 밖을 나가길 꺼려했던 시니어분들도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프리오픈 행사에서는 체조, 뉴스, 빙고, 노래방, 노래교실 등 시니어들의 활동 반경을 넓혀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건행체조가 아주 좋았어요. 집에 가서도 내가 그거 생각하면 <laughs> 웃음이 나요. 바운스 바운스 하는 게 계속 생각이 나고 그 아주 좋아요. 그리고 또 음식도 마음에 있고요. 그래서 음 그리고 이렇게 넓고 아주 새로이 깨끗이 단장해가지고 너무너무 좋네요.
심희순 씨는 평소에 바깥 활동을 꺼려했던 남편이 조이너스 데이케어에 오면서 밝고 활발해졌다며 좋은 곳을 찾게 돼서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사실 한국에서 떠난 지 오래된 사람이에요. 육십육 년도 오월 십이일 날 출국을 했어요. 이런 일은, 이런 곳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네. 앞으로도 계속 제가 나올 겁니다.
아버님은 다른 데 가자 그러지만 안 나오세요. 집에서 쉬시겠다고 해서 하루 종일 컴퓨터 하시는데 여기는 한 번 오시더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세요. 어, 여기 오시려고. 매일 여덟 시면 일어나셨는데 지금은 여섯 시면 기상을 하세요. 가시려고. 그러니까 참 좋은 일이죠. 그래서 저도 좋아요.
심희순 씨는 봉사에 동참하고 싶다며 칠월 육일 참석자들 모두에게 떡을 대접할 예정입니다. 조이너스 데이케어는 칠월 육일부터 정식 오픈을 진행합니다. 사전에 등록과 문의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프리오픈 행사는 칠월 이일까지 진행됩니다.